아큐 에어 서스펜션, 예, 시승 후기 나왔습니다. 호동왕자님 어떠세요?
지금 JK가 아큐 제품이 나온다고 하는데 지금 5대5입니다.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.
5대5요? 고민이 많으시다고요?
코일오버를 포기해도 될 정도로 이게 너무 좋다 보니까 모르겠어요. 이게 그냥 이건 직접 타보지 않으면 이 서스펜션의 이 장점을 모를 것 같아요. 뭐 말보다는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한 번씩 타보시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습니다.
지금, 아, 소름이 돋아요.
소름이 돋습니다, 지금도. 에.
그 정도예요? 조금 보탠 거 아니죠?
제가 지금 투싼을 타고 있는데 데일리로는 투싼이 쓰레기인 걸 지금 또 알았습니다.
아, 투싼이요? 아, 예. 아, 그럼요.
이 WC7보다도 표현이 안 돼요, 이거는요.
<laughs> 지금 속도는 시속 100km 조금 안 됐어요. 90km 좀 넘었고요. 지금 주행 모드 단계는 2단계, 2단계. 2단계가 3.5인가요?
네, 3.5입니다. 3.5.
3.5로.
네.
여기서도 이제 또 1.5로 내릴 수도 있잖아요.
네, 내릴 수 있죠.
네, 1.5로 내리면은 주행 질감이 더 좋아지겠죠?
그렇죠.
쫙 붙어가는 느낌?
맞습니다.
다운 튜닝에 대한, 다운 그 서스에 대한 그런 느낌?
제가 제 마지막 자존심에 안 타보려고 했는데 결국 타긴 했는데 이게 후회할 줄 알면서도 또 타게 됐네요.
예. 이게 JL 글래디에이터라 좋은 거 아니에요?
이제 또 이제 대표님께서 미국에서는 이제 JL만 타고 이제 타보셨는데 뭐 JL도 글래디랑 똑같다고 하는데 곧 어느 누가 이제 주인공이 될지 모르겠지만 JL도 이 정도 승차감은 충분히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왜냐면 제가 지금 JK의 코일오버를 지금 타고 있는데 코일오버보다도 뭐 비슷하겠지 했는데 코일오버가 잡지 못한 부분을 이게 몸으로 느낄 정도로 잡아주니까 네.
네. 아, 그 정도라고요?
네. 이거는 코일오버를 지금 현재 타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게 느낀 점.
Coilover를 현재.
네, 이 승차감은 뭐 이거를
저도 살짝 아까 그 주행해 봤을 때 느꼈는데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오리지널 이제 made in Korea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약간 늘어지는 승차감을 좀 좋아해요. 뒤에가 쭉쭉 늘어지는 승차감, 좀 하드한 거보다. 근데 아까 제가 2단계에서 1단계로 딱 내리고 주행을 하는데, 1단계 때보다 2단계가 높은데 높아서 승차감이 안 좋을 거라는 사람들의 보통 편견인데, 2단계 때가 훨씬 좋았어요. 뒷부분이 이게 뒤에가 꼬리가 치는 게 없어요. 그리고 코너에서 아까 제가 램프 구간에서 60에서 80km 구간에서 그 램프 구간을 턴을 했는데, 운전자가 이 차가 버킷 시트가 아닌데 운전자를 잡아주고 있더라고요. 예. 그리고 핸들에 힘이 안 들어가. 원래 보통 그 정도면 핸들에 힘이 들어가서 핸들을 꽉 잡고 있어야 되거든. 예?
지금 손바닥으로 걸쳐서만 가고 있지 않습니까?
아, 이거 지금 직진 주행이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, 그래도 이게 원래 이제 JK나 일반들은 항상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있는데 그냥 뭐 나도 그냥 뭐 핸들에 뭐 움직임도 없고 직진성으로 지금 가고 있지 않습니까?
아, 이게 그 아큐 에어 서스펜션이 또 이 장점 중에 하나가 주행 중에 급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핸들을 뭐 보통 운전하는 상태에서는 핸들을 놓고 다니진 않겠지만 핸들을 딱 항상 잡고 다니겠지만 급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도 핸들이 한쪽으로 쏠림 현상이 없다라 그러더라고요. 네? 지금 속도가 110km, 120km인데 고속도로라 지금 밟을 수는 없어요. 밟으면 저희 후미 추돌로 사고가 나기 때문에 그거는 안 되고, 아, 제가 아까 아무튼 테스트 해봤어요. 테스트 해봤는데 100km에서 40km까지 제가 급브레이크로 밟아서 해봤는데 차가 한쪽으로 쏠리거나 뭐 우측, 좌우측 전혀 없습니다. 근데 기존에 이제 solid axle 타입 이런 랭글러들 차량은 심지어 순정 차량도, 예, 순정 튜닝하지 않은 순정 차량도 브레이크를 밟으면 차가 한쪽으로 쏠리게 돼 있어요. 그러면서 핸들을 잡고 오 하면서, 예, 그런 게 있는데, 일단은 오늘 시운전을 제가 지금 대략 1시간 반 정도 고속도로를 계속 주행했는데 만족입니다. 예. 참 아쉬운 거는 JK, 제가 현재 JK two door 오너인데 JK two door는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차를 4도어로 바꿔야 되나요? 예? 어떻게 이거 4도어 이거, 아, 4도어. 예. 아무튼 지금 주행 질감 너무 좋습니다.
저는 오늘 이후로 안 탈 겁니다.
아, 호동왕자님 그거 이거 모드 좀 한번 바꿔줘 보세요.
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지금 3.5에서
네.
여기 이제 1.5로 지금 낮춰놓은 네, 낮아지면서 네, 네, 다운 튜닝 된 것처럼.
오, 차 낮아져요. 오, 뭐 쫙 붙어요. 다운 튜닝. 네, VIP 세단 다운 튜닝 막 도는 거 들어가네요.
네. 그러면 또 여기서 3.5에서 느끼지 못하는 또 이제 1.5의 그 주행감이 또 달라져요.
네. 응.
근데 그거는 이제 기호에 맞게 본인들의 이제 성향에 맞게 조정하시고 타시면,
이게 지금 핸드폰 어플이랑 원래 리모컨 컨트롤 이게 또 같이 연동이 되나 봐요.
네, 같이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.
이쁜데요. 리모컨도 확실히 이쁜데요, 이거. 괜찮은데요.
정말 퀄리티가 또 다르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.
요번에 roadking 지프에서 아주 그냥 작정하고, 한번 깔 테면 까봐라. 작정하고 한번 이거 총판을 땄다고 또 들었어요. 예. 기대됩니다. 요거 오늘 도로, 고속도로, 일반 국도가 아닌 고속도로 주행 지금 테스트 중이고요. 요거 후기는 roadking 지프 카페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오프로드 자갈밭 인정사정 없이 100km로 쏘는 영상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